안녕하십니까. 송미찬 의원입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시민의 알 권리 충족을 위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방역 활동에 적극 참여해 주시고 계신 안성 시민 여러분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성시는 지역적으로 중앙인 시내권을 중심으로 동서남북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안성시가 그동안 권역별로 각기 개발 계획을 세우고 각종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면서도 무슨 이유 때문인지 북부권인 대덕면, 양성면, 원곡면, 고삼면에는 도로 등 기반 시설들 개발을 제대로 하지 않아 상대적으로 박탈감을 갖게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반 국도 38호선과 교차되는 모산리에서 양성, 남사간 국가지원 지방도 23호선 13km 구간은 하루 1만 2천여 대에서 많을 때는 1만 3천여 대의 차량이 운행되면서 심각한 정체 현상을 빚고 있습니다. 이 도로는 옛날 농촌형 도로에서 포장만에서 사용되기 때문에 평면 성형이 불량하고 운행되는 차량이 많아 주행 속도를 최대 낮추어 운행이 불가피한 것이 현실입니다. 더구나 양성 소재지인 동학리에는 100m 이내에 두 개의 교차로가 있어 차량 정체는 물론 인도까지 없어 보행자들이 안전사고의 위험에 항시 노출되면서 불만이 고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안성시 대덕면에서 용인시 남사면까지 약 13km 구간은 안성 북부권의 유일한 동맥이라고 할 정도로 교통 수요가 날로 증가하고 있는 도로입니다. 38국도와의 연결 및 순환도로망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이 도로는 왕복 2차선 도로로 안성 시내권과 천안, 용인 방향에서 진출입하는 차량과 대덕, 양성, 원곡, 고삼 지역의 공장 물동량 운송으로 갈수록 정치 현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들 구간은 종단 경사 및 곡선 반경 등 도로 선형의 불리함에 따른 교통사고의 위험성이 상존하고 있으며 동학리 구간의 경우 평면 선형이 극히 불량해 주행속도 20km 이하의 저속 운행이 불가피하고 배수가 불량한 구간이 많아 동절기 안전사고의 위험성을 상시 내포하고 있고 차로폭 및 길 어깨가 좁고 인도의 미확보로 주민들은 조기 확포장을 꾸준히 요구해왔습니다.
이에 안성시가 지난 2013년 9월 4차 국토건설 5개년 계획에 반영해 줄 것을 국토부와 경기도에 요청을 했고, 반영되지 않자 2017년 12월 5차 국토건설 5개년 계획에 반영을 재차 요청했으며, 다음 해인 2018년 경기도 도로정책과를 방문, 동탄 이 신도시 택지개발에 의한 교통수요가 날로 증가하고 있어 안성, 용인, 수원간을 연결하는 국지도 23호선의 전후 구간을 4차로 개선에 따른 병목 구간 해소와 더불어 국지도의 간선기능 강화를 위해 현 2차로를 4차로로 확포장이 시급하고 중요하다고 건의하였으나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따라 2019년 국토연구원을 방문 국토건설계획에 포함을 건의했으며, 그해 5월 건설과장이 국토교통부 간선도로과를 방문 재차 건의하였으나 아직까지도 성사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안성 용인 남사간 도로 약 13km 구간을 4차로의 도로를 확포장하는 데 필요한 추경 사업비는 약 1,980억 원이며 이중 공사비가 1,080억 원, 보상비가 900억 원으로 이 구간의 도로가 개량되면 안성, 오산간 경부고속도로의 구간의 교통량 분산으로 고속도로의 혼잡이 개선되고 수도권 남북축 주간선 도로의 연계성 강화 및 물류 비용 절감과 지역 발전 그리고 산업, 경제 활성화는 물론 지역균형 발전이라는 실질적 명분도 갖게 됩니다. 그동안 안성시가 건의하고 있는 대덕 남사간 도로 확포장 사업이 지지부진한 가운데 오산 남사간 구간은 4차로로 개청되는 등 이곳 지역은 활발히 개발이 진행되고 있지만 안성과 시민들의 수건은 제외되어 본 의원뿐 아니라 주민들은 안타깝게 하고 있습니다. 현재 양성면의 동항 1산업단지에는 15개의 기업이 입주, 가동 중에 있고 새로 조성된 제2 동항 산업단지에는 13개 기업이 공장 설립 및 입주 계획을 체결한 상태로 알고 있습니다. 원곡면 지역에도 지문이 락앤락과 원곡 3단의 6개 기업이 입주, 가동 중에 있으며 이 지역에는 많은 개별 기업이 활발히 기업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양성면 추경리 일원 84만 4천 제곱미터의 약 26만 평의 조성 추진 중인 안성 테크노밸리에 벌써 102곳의 기업이 입주를 희망하고 있어 앞으로의 도로 상황은 더욱 나빠질 것입니다. 향후 더 많은 기업이 가동되면 물동량이 급속히 늘어나 가뜩이나 열악한 도로는 교통 대란이 일어날 것은 더욱 명확한 사실로서 사전에 잘 대비해야 하는데 안성시는 현재 어떤 계획을 세워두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안성시는 급증하는 이동 차량과 물동량 운송에 필요한 안성 남서간 도로의 건설이 지연되면서 발생하는 교통대란과 지역 주민들의 상대적 박탈감의 해소와 지역 균형 발전을 이루게 할 책무가 있음을 유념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양성면과 원곡면 사이를 갈라놓는 벽 같은 산에 터널을 설치해 선형을 곧게 할 경우 도로의 효능은 더욱 극대화될 것으로 도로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터널식 도로가 개설되면 그동안 안성시의 변방처럼 보이던 원곡과 양성면, 나아가 안성 시내권과 하나로 동화되는 새로운 행정적, 정서적 효과도 창출될 것으로 전망해 봅니다. 안성시는 지역 현안인 대덕 남사간 도로 확포장 사업 추진에 더욱 역량을 발휘해 줄 것을 재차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상으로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